12월 13일 수요일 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목 반도체 소부장 시장에 돈이 들어온다. 그래서 오늘 소부장 시장 종목들을 보도록 할게요. 투자라는 혼자만의 외로운 싸움이다. 왠지 이익을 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종목들이 당신 외에도 다른 사람이 많이 모이는 종목은 손실만을 안겨줄 것이다. 돈 벌 것 같은 종목이 돈을 못 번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많이 바글바글 하는 건 돈이 안 된다는 거야. 주식시장은 당신의 돈을 누가 뺏어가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대가 보이지 않는, 피도 눈물도 없는 전쟁터다. 주식시장은 눈 뜨고 코병하는 곳이야. 모두가 오른쪽으로 가자고 한다면 홀로 외로이 왼쪽으로 가자는 용기를 역발상으로, 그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콘서트장에서 혼자 일어나 기립박수를 치는 것과 같은 역발상 투자가, 야, 역발상 투자가 중요한 거야. 자, 후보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리노공업이 후보야. 후보인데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올라왔죠. 상당히 멋있는 종목이에요. 그래도 이런 거는 우리 팜시스템, 부자아빠 팜시스템 공부한 사람 이런 데 다 샀으니까 가지고 있는 거죠. 그 팜시스템 공부해야 돼. 하나마이크론은 잘라 먹었더니 굉장히 강하죠. 아직도 멀은 것 같아요. 이거 장기로는 내가 보기에 하나마이크론이 좋은 것 같고요. 심텍도 후보고요. 그 다음에 프로텍. 공통점이 뭐예요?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 프로텍 같은 것도 보면은 외국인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 실적이 좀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실적을 보면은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다가 올해 좀 줄었네요. 작년보다는. 배당은 뭐 2.3%? 주가 매해 조금씩 조금씩 평균 상승하는 종목이죠. 멋있는 종목이에요. STI도 결국 이번에 소부장 테마에 들어간 종목이라 지금 신고가 나오고 있죠. 참고 종목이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좋은 거 골라 사면 돼요. 역으로 또 너무, 너무 인기 있으면 조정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건 여러분이 생각해야 돼요. 많이 올라가면 조정 들어와요. STI 소부장 주도주네요. 네페스 아크, 요거는 요번에 상장돼 가지고 이제 반등 시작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매출액은 그냥 그러네요. 그다음 한미반도체는 너무 많이 올랐어, 그지? 근데 대장은 한미반도체 같아. 대장주는 한미반도체, 아까 봤던 프로텍, 리노공업 이런 거 대장이에요. 팜시스템 공부한 사람, 부자아빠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어, 그런 거. 저 바닥에 사가지고. 그 다음에 대덕전자. 대덕전자도 좋죠, 그죠? 오늘 종목을 갖다가 쫙 소부장 반도체 종목들 보니까 어때요? 좀 특이하지 않아요? 계속 좀 더 봐야 되겠지, 그지? 대덕전자도 이거 바닥에서 지금 많이 올라왔죠? 이오테크 대개 보면 지금 여기 나온 종목들이 대개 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우상향하고 있어요. 주특기가 이거예요. 오랜 시간 우상향하는 종목들은 어때요? 왔다 갔다 하더라도 결국 또 가더라. 이걸 믿어야 돼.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장기 투자가 중요하고, 내가 보여준 종목들을 많이 사지 말고 1%씩만 사, 내 돈에 1% 정도만 사보고, 여기선 팔아야 될 종목도 있고 사야 될 종목도 있으니까. SFA 반도체도 아주 오랜 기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실적은 그냥 그 실적이 올해 좀 빠졌네. 이거는 실적이 빠져서. 근데 주가는 올라오네. 실적이 작년보다는 많이 줄었네요. 이 종목은 좀 약한 것 같아. SFA 반도체는 조금 약한 것 같은데요. 네패스도 이제 바닥 잡고 우상향 하는 것 같네. 작년보다는 매출이 조금 준 것 같아요. 올해 주가는 좀 많이 빠졌고. 코리아 서키트, 아, 여기 들어갔구나. 이건 우리가 바닥에 산 거야. 수익 많이 났네 벌써. 여기부터 샀는데 여기 바닥. 아직도 상승 여력은 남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죠? TLB는 신규 상장 종목인데 잘하고 있네 그래도. 야, 매출액이 작년에 좋았는데 올해는 좀 줄었네요. 근데 주가는 올라오네. 특이하죠? 아, 이게 ISC 이미 많이 해먹었어. 이거 많이 먹은 종목인데 이게 나오네. 사실 이런 거는 여기서부터 샀거든. 이런 데 다 산 건데 지금 사기는 좀 부담 가잖아. 쫙 사갖고 온 거 지금 가지고 있는 건데 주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많이 오르면 또 조정 들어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리듬을 알아야 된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ISC 지금 매수하기 좀 부담 가고 이제 조정 들어오면 사야 되겠죠. 이것도 많이 먹은 종목인데 이스페타시스 팔았어요. 이거는요. 저 꼭대기에서 팔았어. 너무 급등해갖고. 이것도 결국 반도체로 간 거잖아요. 좀 조정하면 또 가겠죠. 이거 조정하면 또 갑니다. 이거 단지 시세가 나서 이제 좀 조정이 필요한 거 구간이 온 것 같아. 이스페타시스 이거 많이 먹었고 ISC 많이 먹었고 나머지 네 종목은 이제 다음 주에 아껴놔야지. 네 종목은 다음 주에 하고 오늘의 진단 종목들 좀 갈게요. 삼성전자가 조금을 잘해요. 그래도 안 빠지고 잘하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잘하고 있죠. 하이닉스도. 제주반도체 이게 새롭게 뜨는 종목이 제주반도체가 근데 좀 단기에 또 시끄러워졌어. 그래서 조금 조정이 필요해. 제주반도체 조금 조정을 해야 된다. 뭔가 새로운 에너지를 대해서 조정받은 다음에 매수하면 좋을 것 같아. 제주반도체는 얼마나 조정할지는 조정하고 갈지 그냥 갈지는 모르지. 용감한 사람들은 그냥 사면 돼. 근데 많이 사면 뒤지는 거지. 이 한미반도체가 엄청 세죠. 예, 이건 뭐 배터리보다 더 세. 배터리들 반토막 났는데 얘는 꼼짝도 안 한다. 일단 뭐 가는 종목 뭐 지켜봐야지 뭐라고 말해. 그지? 한번 주가가 이 시세가 나오잖아. 조정하는 기간이 4, 5년 걸려. 가격과 기간은 같이 간단 말이야. 그래서 써보세요. 가격 조정. 가격이 떨어져야 되고 시세 났어. 조정이 어때요? 가격이 떨어져야 돼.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 이게 얼마일까 이게? 1,500원, 6,300원에서 1,500원, 4분의 1 토막 나잖아요. 75% 날라갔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다시 가잖아요. 그래서 시세의 원리를 잘 공부하면 부자 된다고. 많이 떨어질 때 사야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종목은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이쁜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거라고. 이걸 공부해야 돼. 시세의 원리를. 시세의 원리를 공부하지 않고 돈 못 먹어. 그 시세를 제대로 공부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팜시스템 공부를 해야 돼. 팜시스템. 팜시스템 공부 안 하고는 시세를 못 먹어. 팜시스템이 정말 중요한 거야. 개인 투자가 돈 벌 수 있는 방법. 부자 아빠가 발굴한 팜시스템 기법. 이걸 공부하면 여러분들 수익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10년 전 막 강연에 왔던 사람들이 지금까지 있잖아요. 10년 넘어 참.
희한하지도 않아요? 이런 사진은 이게 2012년이니까 11년 된 사진이야. 강연회, 망년회 2012년 8월, 12월 8일 날 여의도에서 강연할 때 여기 해피님 계시죠. 여기 고참들 많이 있잖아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오랫동안 하느냐. 사람들이 같이 하는 이유는 뭘까요? 팜시스템이에요. 팜시스템. 팜시스템이 사람들을 부자아빠와 함께하게 하는 거예요. 카카오도 단기 급등 나와서 조금은 이제 좀 조정이 필요한 자리에 온 거예요. 좀 장기로는 괜찮아 보여요. 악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주가가 잘 조정받은 것 같아요. 다른 전문가들은 대체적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방법을 흉내내죠. 그거 개인에게 맞지가 않아요. 모든 뉴스들도 기관 투자를 포커싱으로 하거든요. 카카오는 보유관 좀 조금 조정 올 수도 있어요. 네이버는 조정을 잘하고 좀 반등 나왔네요. 여러 번 반등을 해줬어요. 그냥 장기로 들고 가야죠. 그냥 꾸준히 들고 가야 돼, 이런 거는요. 포스코 DX, 네, 우리 팔아먹었어. 이 바닥에서 샀는데, 아, 포스코 DX 진짜 너무 멋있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의 비밀이 있어요. 이 종목의 비밀을 알면 여러분이 종목 발굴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가 5,000원대 샀다니까요. 단숨에 10배 나왔어, 단숨에. 그 다음에 셀트론이 이제 뭐 합병한다고 요새 좀 올라오던데 적산병 났네요. 조금 더 반등 나올 수도 있겠지만 나는 안 살래. 물론 낙폭과대 반등 나올 수도 있겠지만 큰 시세를 내먹은 종목들, 개인들이 잔치를 해먹은 종목, 개인들이 많이 샀던 종목은요 지금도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못 갑니다. 요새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이런 것들, 팜시스템을 공부하면 이런 종목 가지고 있다고. 7월, 4월, 7월, 8월 바닥에서 샀더니 그냥 날라버리네. 상 나왔네, 상 나왔. 그 다음에 한국앤컴퍼니, 이거 안 팔았는데, 근데 원래 이게 갭이 나면은 매우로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구역이 빵 나버렸어요. 근데 이게 갭을 메꾸러 오던데 그냥 가나? 언제 와서도 메꾸요. 이게 저승사자, 이게 우나 안에나 다 와서 메꾸게 돼 있는데 메꾸러 올 것 같은데. 일단 한국앤컴퍼니 너무 이쁘다. 지금 우리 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네. 내가 보기에도 큰 그림을 좀 조정하더라도 큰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이야. 지하에 들어서 조정을 충분히 했거든. 그러니까 2007년 13년도 10년 동안 조정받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코리아 석기도 가지고 있고, 우리 다 우리 가지고 있는 거거든. 그런데 이쁘게 올라와 요새 아주. 오늘 짱하고 뭐야 19%나 올라왔어? 이러시면 배당이 나오셨네요. 이렇게 하면 배당이 나온 거야. 배당 많이 줘봐야 4, 5%밖에 더 줘. 집까지 같은 챙겨 먹든가 내일 배당 나왔다 이러면서. 그다음에 코리아 석기도 우선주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상 나왔네. 팜시스템이 승리야. 팜시스템이 정말 너무 멋있잖아요. 개중 없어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한 200, 300개? 작은 사람들은 한 100개? 가지고 있어요. 뭐 상관이에요? 중소형주 사는데 많이 살 수는 없잖아요. 많이 사면 어떻게 돼요? 나당연히 봤죠. 너무 많이 오른 거. 특정 종목을 자기네가 많이 사면 나중에 자기네가 구살이 먹어요. 자기네가 사고 자기네가 거지 되잖아. 종목을 조금씩 사야 돼요. 잘못되더라도 걱정이 없지. 아, 진로가 잘 가더라고. 진로가. 그지? 진로 잘 가죠? 보세요. 월봉 보세요. 월봉. 세 번 월봉이 3개월 동안 지금 우상향하고 있어요. 진로 안 간다고. 진로 요새 안 먹으니까 잘 가네. 그 다음에 KT. 아, KT도 좋아. 잘하잖아. 그러니까 장은 이미 KT 같은 거 보면 바닥이 어제야? 3월에 바닥 쳤어. 반월에, 3월에. 3월에 지금 7월에 바닥 한 번 더 치고, 9월에 바닥 한 번 더 치고, 높은 바닥. 10월에 높은 바닥 한 번 더 치고, 여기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요. KT 같은 게 참 멋있는 종목 같아.
9월, 10월에 조정을 많이 하는데 안 하더라고. 그러면 이건 뭐야? 엄청나게 강한 종목이지, KT는. LG생활건강 1%씩만 다 먹어가지고 장기로 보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종목에 1% 이상 넘기지 마세요. 엔비디아? 엔비디아는 안 빠지고 그냥 잘하네. 근데 좀 지쳤어. 내가 보기에는 시세가. 그 탄력은 떨어진 것 같아. 맛있는 시세는 여기죠. 여기 갈대지. 이제 위에서 쓸고 있잖아. 지금은 지금 맛이 없는 시세야. 그 다음에 TQQ. 나스닥은 뭐 신고가 났네요. 강하네요, 나스닥이. 아주 내년 봄까지 해줄 모양이네요. 근데 원래 주식이 가을에 사서 봄에 파는 거거든. 그 다음에 테슬라. 테슬라는 그렇게 세 보이지 않던데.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약해요. 테슬라가 저 고점 넘기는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아요. 그냥 거기가 너무 개인 투자가 많이 물렸으니까 이제 좀 관망해야 되겠죠, 지금은. 테슬라에 개인 투자가 너무 많이 물렸어요. 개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건 조금 피해 있다가 개인들이 또 떠들지 않을 때 사야 되겠죠. 그죠? 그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채팅창에 아빠님의 월봉으로 이번에 남선알미늄 87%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죠. 그죠? 야, 진짜 요새 상한가장이야. 싸이는 강남스타일, 나는 강남스타일, 아빠는 상따 스타일. 어때요? 잘 그렸죠? 오늘 마지막으로 책 한 구절 읽고 가자고. 자, 주식은 마음의 사업이다. 주식투자로 부자가 되는 것은 돌을 닦는 것 과정과 같다. 책과 강의를 통해서 주식에 대한 생각을 꽉꽉 채운 다음 그것을 마음속에서 깨끗이 비워내야 한다. 그래야 주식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 주식시장의 돈은 채움으로써 얻는 것이 아니라 비움으로써 얻는 것이 수 있는 것이다. 내 마음속에 잡념과 탐욕, 공포를 보낼 수 있을 때 비로소 득도의 경지에 들어설 수 있다. 주식투자의 고수가 된다는 것은 바로 득도의 경지에 오른다는 것을 의미한다. 결국 여러분 돈 벌라고 악을 쓴다고 벌어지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마음을 비워야 돼.